We were actually shooting an XOXO dance challenge video.
Yes. Because the song is by Somi and the choreography is by me.
Yahas.
So it's like a reunion, right?
Kinda, yeah.
Yep.
난 이게 그래요?
너무 잘 어울려요. 이렇게 염색하세요, 이제. <laughs> 근데 왜 크루엘라를 고르셨어요?
아니, 제일 괜찮을 것 같았어요.
아, 그게 그거예요? 이유가 끝?
네.
뭐 막 영화를 보고 감명받았다거나 이런 거 없어요?
없어요.
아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좋죠. 저는 그냥 소미가 입으라고 해서 입었습니다.
우리 리정 언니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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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elebrity입니다.
Oh my god, no way.
She's a celebrity.
Oh, no, no, no. I'm with the real celebrity right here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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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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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h.
Well, I kind of look like a crazy scientist, but <laughs> 뭔지 알지?
<laughs> Crazy scientist. 조금 이해돼요.
약간 조금. 언니 잠깐 들어봐. 내가 이걸 좀 될 수 있는 거 뭐 찾아볼게.
알겠어. Hi, I'm stealing Somi's phone right now.
XOXO.
Ooh.
Ooh. 오케이.
그래서 소미 지금 뮤직비디오 조회수도 장난 아니지 않나?
<laughs> 네.
난리 났죠? 다 체크하고 있었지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그래서 이번에 되게 좀 짧지 않은 공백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어때요?
오, 이제 진행도 하십니까? <laughs>
아, 제가 방송을 좀 해봤다고! 이런 거 좀 해봤어요!
아, 너무 웃기다.
마이크 들어! 그래서, 네.
마이크, 네. 제 것도 없나요?
네. 하나 드릴게요, 소미야. 네.
네.
그래서 소미양 지금 첫 정규 앨범 아니십니까?
맞습니다.
그쵸. 그리고 또 굉장히 항상 뭔가 1년 내지 1년 반의 공백을 있다가 이번에는 정말 짧지 않, 아니, 그러니까 길지 않게 공백을 가지고 컴백을 하셨는데 혹시 뭔가 그러고 싶었던 이유나 또 그런 계기가 있을까요?
네. 네네네. 그쵸. 일단 이 XOXO라는 앨범은 1년 동안 준비를 했던 앨범이에요.
아, 네, 그쵸.
그리고 이제 XOXO랑 Dumb Dumb 어떤 걸 타이틀로 하지? 그걸 못 골라서 이제 Dumb Dumb을 먼저 내보낸 거였죠.
맞아, 맞아. 기억나.
근데 Dumb Dumb이 또 많은 사랑을 받게 되어서 바로 그냥 고민 없이 아, 이제 앨범을 내도 되는 시기일 것 같다 해서 앨범을 내게 되었습니다.
맞아요. 아, 아주 좋네요. 딱 그때 기억이 나요. 이제 안무를 이제 소미가 이렇게 짜달라고 부탁을 했을 때, 아, 덤덤이랑 XOXO를 둘 다 들려주면서 이제 뭐가 더 좋으냐.
맞습니다.
그쵸, 기억이 나죠.
그쵸, 그쵸.
그래가지고, 나는 솔직히 둘 다 좋아서 둘 다 뭐가 먼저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다. 이런 얘기를 했었죠.
맞아. 근데 이거 약간 좀 이상하지, 언니? 이거 뭐야, 얘네들이?
거기, 그러니까 너의 모든 알람이 지금 여기 다 뜨는 것 같은데?
이게 왜 이러는 거지? 그치, 원래 댓글만 나오는데 뭐,
그러니까. 네, 지금 저희는 실시간으로 누가 소미를 팔로우하고 있는지 막 볼 수 있게 됐고요.
뭐 보이네요?
아무튼.
네.
그래서 드디어 그 꽁꽁 숨겨놨던 수박송도 이번에 공개하셨다고. 진짜 드디어 아닙니까?
수박송 드디어 나왔어요.
그러니까요.
너무 설렙니다. 이제 개별로도 나와야죠.
아, 잠깐만. 이거 얘기해도 되는 부분입니까?
아, 이건 뭐 이미 유희열 스케치북에 나와 있었었는데 뭐 이제 나와야죠, 그 노래.
아, 맞네, 맞네. 그거는 언제 나올 계획이에요?
아, 이제 곧바로 뭐 내면 좋겠다라는 생각 아직 뭐 완성되진 않아가지고.
네, 저는 살짝 소미의 최측근으로서 사실 다 들어봤거든요. 근데 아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굉장히 노래도 잘 쓰고 작사도 잘하고 예쁘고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.
그러면 내가 뭐 하나만 더 돌려줄게. 이따가 그거 한 번만 들어봐봐.
그래? 좋아요. 이거 봐. 이렇게 바로바로 들려준다니까요?
<laughs> 네.
작업한 거 바로 내려와서 들려주는 거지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예.
여긴 지금 지하거든요?
좋죠.
근데 굉장히 신기한 게 여기 원래 와이파이가 잘 안 돼요.
맞아. 여기 와이파이 잘 안 되지.
여기 안 되는데 어떻게 인스타 라이브 이렇게 한 번에 되지?
너 지금 LTE 있으니까.
아, 그런 건가? 오늘 메이크업 포니 언니가 해줬어요.
역시 갓포니 쌤 아니십니까?
맞아요. 이렇게 뚝딱뚝딱 해주셨습니다.
너무 예뻐요. 아주 찰떡이에요.
그러니까 이거 지금 약간 이상해. 그치?
그렇네. 근데 이 인스타 업데이트가 항상 랜덤으로 좀 돼가지고.
아, 내 머리 때문에 언니가 안 보이네. 응.
괜찮아. 내가 잘 있을게. 소미 라이브니까.
밥 먹었어요. 아, 밥 먹었어요? 왜 이렇게 말랐어요?
그러니까 소미는 왜 이렇게 살이 빠지는 거예요, 점점?
나
아, 살이 많이 빠졌네. 지금 자기 몸무게 얘기해준 거거든요.
그냥 너무 약간,
<laughs> 너무 따돌렸어, 지금?
미안. 너무 내가 따돌렸나?
지금 우리 2만 명 따돌린 거야, 지금.
아, 미안, 미안.
<laughs> 지금 굉장히 소외감 느끼셨죠.
<laughs>
2만 명이, 소미야.
미안. 근데 또 약간 이게 좀, 약간 말 나올까봐.
근데 너무 많이 빠졌다, 살.
아니, 난 이걸 뺀 게 아니야. 빠진다.
힘들어?
근데 그래서, <laughs> 아니, 힘들어? <laughs> 아니, 내 몸무게 측정하는 게 이제 뼈 무게, 뭐 BMI 뭐 이런 게 다 되는, 그런 거야.
응. 응. 체지방이랑? 응.
어플이랑 하면.
응.
근데 보니까 근육, 그러니까 지방은 5kg야.
응. 어? 에? 5%밖에 안 된다고? 지방이?
나머지 다 근육.
오. 아, 근데,
근데 그래서 운동형 저체중이래. 근데 그래도 그게 어디야, 그치?
그냥 아, 그치. 너무 좋지. 근데, 조금 증량을 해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요.
그래서 오늘 추러스, 미니 추러스 4개 먹었어요.
아, 잘했네요. 더 많이 먹어도 돼. 왜냐면은 이러다 진짜 언제 쓰러질지 모르거든.
맞아.
제가 최근에 조금 그래도 이제 관심을 받아서, 어머, 어머.
<laughs> 여기 아래 금발이 더,
<laughs> 예뻐요, 예뻐요.
네, 최근에 그 관심을.
아, 최근에 조금 관심을 받아가지고 이제 저도 되게 좀 바쁘게 지냈거든요. 뭐 화보도 정말 많이 찍고, 막 예능도 아직 안, 예고편만 공개됐지만 예능도 많이 했고, 근데 저 정말 느낀 게, 와, 진짜 모든 연예인분들 리스펙.
화보, 화보.
아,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.
왜?
너무 잠을 못 자서 진짜 바쁘더라고요.
응.
정말 4일 동안 8시간도 채 못 자는 살짝 그런 일정을 소화해서, 난 진짜 그랬어요, 요즘에.
진짜? 어.
그래가지고
얘네가 계속 연달아 해서 그렇게 된 거야?
스우파 딱 종영하자마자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쭉.
하루 스케줄 몇 개 하고 하는.
네, 그쵸, 그쵸. 물론 이게 뭐 매일매일 이럴 것 같진 않지만 이번 주는 되게 바빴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너 생각이 좀 많이 나더라고.
그래?
아, 얘가 진짜 대단한 친구.
아, 거짓말 치지 마.
아, 진짜야. 야,
아, 진짜 또 거짓말하네, 진짜.
소미가 저한테 이만큼도 신뢰도가 없습니다, 여러분. 저 진짜 너무 억울하고요.
아, 또 거짓말한다.
아니야, 진짜 소미 생각났어.
진짜야?
진짜로. 그래서 나는 옛날에 너랑 이렇게 What You Waiting For나 덤덤 하면은 너가 기운 없으니까 아, 소미가 진짜 왜 이렇게 힘들어하지?
응. 맞아.
괜찮은가? 했는데 내가 맨날 아, 밥 좀 먹어 이랬는데 제가 그래도 조금 이거를 경험해보니까 아, 걔가 진짜 힘들었을 만하다.
맨날 그냥 먹어, 막 이랬잖아. 그냥 힘이 없어.
그냥 힘이 없어. 무기력 그냥.
<laughs> 그냥 힘이 없어, 그냥.
이렇게. 이거지. 그래서 아, 네 생각이 좀 났어요. 왜냐면 제가 친한 아이돌이, 그러니까 친한 연예인이 소미랑 아이콘밖에 없거든요.
응.
<laughs> 근데 아이콘 오빠들은 뭐 원래 알아서 잘 하는데 제가 아이콘보다는 소미랑 훨씬 더 붙어있는 시간이 많았어가지고 또 솔직히 여자기도 하고 그래서 얘는 그게 괜찮은가.
맞아요. 또 여자니까.
아무튼 너 생각이 진짜 많이 났지.
그래.
네, 제가 어디 가면 소미 좀 많이 <laughs> name drop 했거든요.
아, 그러니까 완전 name dropper.
네.
She's super name dropper.
완전. 네, 막, 누가 한번 짰어요 하면, 아, 제가 소미 <laughs> 덤덤도 있고, 뭐, What You Waiting For, 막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.
<laughs>
이번 XOXO도 반응 좋아서 기분 되게 좋겠어요.
갑자기 진행.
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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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 너무 좋으시겠어요.
기분 진짜 또 좋아요.
왜냐면 제가 좀 칭찬을 많이 받았거든요. 덤덤처럼.
아,
이번에 XOXO도 리정이가 했어? 이렇게. 너무 잘했더라.
나도 그거 많이 물어보더라.
아, 왜? 리정이가 짰냐고?
응.
오. 제가 짰어요. 네.
근데 거기다가 뭐, 아닌데요? <laughs> 할 수가 없잖아. 아, 맞으니까 그래서, 쳤다고 쳤다고 하니까, 아, 진짜, 막 이러더라고.
아, 그쵸. 예, 예, 예. 아, 진짜 좀 제가 소미 거 작업하면 항상 좀 주위 분들한테 칭찬을 많이 받아요. 덤덤은 뭐 말로 할 게 없고.
응. 근데 덤덤은, 우리는 덤덤에서 가장 큰 안무, 이거는, 이 영광은 우리 테디 오빠한테 돌려야 돼.
네. 맞아. 이거는 정말 테디 프로듀서님의 아이디어고요.
<laughs> 응.
제가 그래서 어딜 가서 이걸 하고 그리고 포스팅을 할 때 정말 테디 프로듀서님과 소미를 비롯한 정말 많은 분들의 아이디어가 들어간 안무라고 항상 밝혔죠.
<laughs> 진짜.
이거는 정말 테디 프로듀서님이 그러니까 짱짱.
진짜 이거 어떻게 생각했을까?
그리고 막 그런 거 뭔가 이런 착착 이런 포인트도 소미가 살려준 거고.
아, 맞아.
네, 이렇게 싹싹 이렇게 뭔가 지나가는 그런 뭔가 이런 포인트를 그거 좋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바로 캐치해서 이런 거 넣고 뭔가 요런.
맞아, 맞아요. 그러면 우리 이렇게 된 김에 유튜브에 우리의 반반 춤이 조회수가 너무, 조회수 진짜 높더라고요?
네. 네. 진짜 높더라고요. 네.
그 몇이지?
그게 한 5, 600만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아무튼 그니까 그거를 이제 저는 나를 봐, 내 춤을 봐, 이렇게.
그치. 그러니까 너는 이거지. 춤추는 나를 봐.
아, 맞아, 맞아.
그리고 내 춤을 봐.
맞아.
이거지.
그거였어, 그거였어. 그래서 그거 지금 옷이 조금 웃기긴 하지만,
그치, 그치. 그치. 우리 갑자기 이렇게 도복 입고 이러고 있지만.
한번, 짧게만 하자.
지금? 그래?
이거 보여주자. 이거 재밌을 것 같아, 우리.
여러분, 이거 굉장히 되게 쉽지 않은 광경인데요.
<laughs>
노래 틀게?
난 옷이. <laughs> 오. 우. Hi.
음량 체크하겠습니다.
하야야야야야야. 크루엘라 입었어요. 어?
야야, 뭐야, 뭐야.
아, 이거 한 거야?
어, 이거 아닌가? 뭐였어? 아!
아, 진짜.
덤덤하대요, 소미가.
덤덤이 우리 그거 유명한 그 영상인 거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는 새 버전을 보여주자고 하는 줄 알았어.
아이, 영어 좀 해주세요. 우리 계속 영어 했는데, there's a video in, no, there was a video on YouTube. Someone posted it, but she's the choreographer of my Dum Dum, and I am me. <laughs> So 약간 there was a comparison video of me dancing and her 리정 dancing, and they quoted, "Look at me, look how I move" 이거였나?
<laughs> Yes, you're you. Yes. Yep. Yes, 그러니까 watch me dancing.
Watch me dance.
그리고 watch how I dance.
Yeah, 그거였어.
Like, yeah, so there was like a different perspective, I guess.
Yeah, it was that. I think so because I have to perform, so I have to actually have some facial expressions as well and sing.
Mm-hmm.
So I expressed it differently as how she did it.
Mm-hmm. Yes, because to me as a choreographer, I need to show like how I really move and how I really like choreograph the combo.
But
You know what I mean?
그치?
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시선과 다른 관점으로 우리가 춤을 춰서 이제 그게 굉장히 영상의 이슈가 됐어.
Yeah. So, anyways, that video went on like popular video or something. I think I don't know, but it had a lot of views.
Yes, yes.
So I'm like, then we're here together today. Why don't we just do that right now?
Yeah. So watch us dancing.
<laughs>
또 메가 히트하잖아.
내 마음을 너무 몰라 너. Let me just say it now. 차가운 내 모습까지 감싸 안아줘. 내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. 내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. 영가지 그랬던 내 속에 꼭대기 다른 위한 거야 dumb dumb dumb. 순수한 내 눈이 고 장난이 끝내지 말고 let's play 원래 많이 먹는 거야 양이 적어서.
예! <laughs>
Yeah.
우리가 참 2년 동안 춤을 추면서 오늘 챌린지를 찍으면서도 아, 참 잘 맞는다.
응. 우리?
예.
우리는 그 약간 같이 맞춰온 그 짬밥 그 내공이 있기 때문에.
그냥 한 번 맞추니까 딱 맞더라고요. 맞아. 약 2년 반쯤 되어가고 있죠.
그쵸? 아, 이게 가까이 되니까 아주 예쁘게 나오는구만.
아휴, 우리 소미. Oh my god. 나는 아니야. <laughs> 난 아니야.
<laughs> 아니, 언니 되게 순하게 생겼어.
나 오늘 왜 이렇게 순해? 너 옆에 있으니까 내가 동생 같네. <laughs>
응? 응?
야, 근데
10% left. I only got 10% left on my phone.
앙장 앙장.
Oh no. So well. Anyways, I dressed up as Cruella because I couldn't enjoy Halloween.
Enjoy Halloween.
So I'm pretty late with Halloween, but I just dressed up as Cruella because I just wanted to. And I ordered this outfit already.
And the wig.
<laughs> And the wig. So yeah, and that's why we just turned on the live because 좀 아까워서.
그쵸. 아깝죠. 이렇게 화장까지 했는데.
아까워서 그냥 킨 거고, 그냥 저희 네. 우리 XOXO 챌린지 찍은 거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조금 있으면 나올 거예요.
그리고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 소미 그 앨범에 있는 전 트랙 다 사랑해주십시오. XOXO도 좋지만 다른 노래가 좋은 게 진짜 많거든요. 이제 소미 뭐예요?
저는 이제 홍대를 걸을까? <laughs> 모르겠어.
아, 진짜 이거 입고요?
약간 아까워.
<laughs>
이거 괜히 입어가지고 좀 약간
지금 걸어 다닐 수 있어요?
뭐 걸을 수는 있지 않을까?
아, 그쵸. 걸을 수 있죠. 그러니까.
뭐 어디 갈 건 아니고 그냥 걷는 건데.
그러면 막 사람들이 막 어머 막 이렇게 알아보면 어떡해요? 막 어머 어머 전소미 씨 아니세요? 이렇게.
아니, 마스크 끼면 못 알아보지 않을까?
누가 봐도 넌 소미야. 근데.
아니, 누가 봐도 그냥 크루엘라 한 사람 아니야? 근데 할로윈 지났는데 해도 되나?
그냥 뭐 어때? 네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뭐.
그치. 나 하고 싶어.
Go go 해. Go go.
네, 그래서 그냥 뭐 언니도 있고 오랜만에 봤고 해서 켰습니다.
진짜 오랜만에 만났어요. 야.
안녕.
안녕.
Goodbye.
Bye guys. Thanks for watching.